네, 거실 확장하면서 조금 남은 부위인데요. 여기다가 이제 카바링 딱 하고 뭘 했을까요? 네, 칠을 뿌렸죠. 칠을 이렇게 뿌렸는데 빛이 좀 조명돼서 잘 보이질 않네. 그럼 카바링 살짝 한번 뜯어봐야겠네. 한동안 났던 찬덕그릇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선니가 빠졌다며 정신다정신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 어디냐 매듭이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이렇게 쫙 잡당기는 겁니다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. 뭐 신문에 묻을라. 겉살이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. 아버지 생각나네 한소천의 맛. 야! 이제 좀 보이나요? 네, 많이 깨끗해졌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요. 이제 안방 앞에 칠을 하고 이제 비닐을 살짝 뜯어놨죠. 꽝. 창고가 있죠. 창고 문을 열어보다가 아! 이렇게 깨끗할 수가. 감탄사, 느낌표, 물음표, 뿅뿅뿅. 그 다음에 이제 현관 전실 뿌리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현관 전실입니다. 곰팡이 이런 거 하나도 없죠. 아버지 혼났어요. 창틀이 엄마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고 옷을 박던 못난 아들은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이 바닥에 보면 곰팡이가 이렇게 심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모양을 하면서 저는 이쪽으로 빡빡 밀어 닦아냈죠. 나머지는 이제 입주 청소. 이걸 다 닦아주면 입주 청소가 밥을 못 먹고 살아요. 그래서 남겨놓는 겁니다. 일부러. 남을 배려하는 마음은 아주 소중한 거죠. 네, 주방 베란다만 뿌리면 오늘의 작업은 끝이 납니다. 주방 베란다는 아직 안 뿌렸습니다. 음, 곰팡이 약품 처리한 거고요. 이제 여기 뿌리고 이제 오늘은 일이 끝나는 겁니다. 이상.